안녕하세요. 수원역푸르지오자이 전문부동산인 수원역 명품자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동문단지 내 상가 지에스마트 편의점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내비게이션으로 연결됩니다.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기준 거래 가능한 수원역푸르지오자이 타입별 실거래가 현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타입별 매매가입니다. 전용 오십구 타입 로열층은 칠억부터 칠억 이천 사이 형성되어 있고 최저 이 층 육억 구천에서 최고 칠억 오천에 거래 가능합니다. 전용 칠십사 타입 로열층은 칠억 칠천오백부터 칠억 구천 사이 형성되어 있고 최저 이 층 칠억 천에서 최고 구억에 거래 가능합니다. 팔십사 타입 로열층은 팔억 칠천구백부터 구억 삼천 사이 형성되어 있고 일 층 팔억 사천칠백부터 최고 십억 오천에 거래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거래 가능한 전세가 현황입니다. 전용 칠십사 타입만 사억 사천에 거래 가능한 물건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거래 가능한 월세 현황입니다. 칠십사 타입만 일억에 백칠십만 원에 월세 거래 가능합니다. 시청 감사드리고 수원역푸르지오자이 아파트에 대한 궁금하신 부분은 저희 수원역 명품자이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세요. 입주민이 운영하는 부동산으로서 책임있는 중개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